아주 성실하고 거짓이 없는 진실된 그런 분이었습니다.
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
날 구한 십자가, 날 씻긴 보혈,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. 나의 나 된 것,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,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.
나의 나 된 것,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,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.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. 나는 삶으로 주님을
최원 집사님 다 아시는 것처럼 미남이고 키도 크고 조용한 분이었습니다. 참 교회에 좋은 그런 일꾼이죠. 최원 집사님은 그 디모데 같은 집사다. 우리 원로 목사님이 목회하실 때에 아주 귀한 동역자였고 우리 동료 집사들에게는 아주 신실한 믿음의 친구, 선후배였지요.
본인보다도 가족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 면이 종종 보고 마음에 감동하고 그런 있어요. 세월이 너무 빨라 죽고 또 젊었을 때 좀 더 믿음으로 살았었어야 되는데, 그리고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, 네. 헤아릴 수 없는 감사. 감사합니다.
표현하기가 어려워서 고민을 좀 했는데 굳이 하나를 정한다면 정확한 사람. 아버지는 늘 가족에게 정확하셨고 또 교회와 회사에도 정확하셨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또 시간에 늘 정확한 아버지였던 것 같습니다. 아마 아버지를 아시는 분들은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인생의 가이드, 나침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의 제가 이렇게 가족을 꾸리고 평범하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거기에 때에 따라 아버지께서 적절한 조언과 인생 가이드를 잘 해주셔서인 것 같습니다.
최원 집사님, 지금까지 교회의 큰 기둥으로서 동역을 하시고 또 큰 역할을 해오셨는데 늘 계속 건강하시어서 교회의 성장 발전에 큰 기둥으로 그렇게 남아주시기를 바라며 간절합니다.
아버지, 아들 충훈입니다. 지난 42년간 교회 집사와 안수 집사로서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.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족에게 최선을 다하셨고 한 회사의 대표로서 잘 이끌어가고 계시고 또 교회의 성도로서 또 집사로서 열정으로서 섬기는 모습에 늘 마음 가득히 존경하고 있습니다. 이런 아버지를 본받아서 아버지만큼은 못되겠지만 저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습니다. 안수 집사 은퇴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은퇴 이후에도 늘 건강하시고 멋진 모습으로 가족들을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평소에 잘 하지 못했던 말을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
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.